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복잡한 세상, 특히 우리네 머릿속을 가장 아프게 하는 부동산 이야기를 들고 온 지니쌤입니다. 지금 방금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주 위풍당당하게 발표하는 영상 보셨죠? 서울과 수도권 핵심지에 6만 호를 쏟아붓겠다. 특히 용산에만 1만 가구가 넘는 물량을 때려넣겠다고 호기롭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거 들으면 아, 이제 내 집 마련 좀 쉬워지나? 혹은 드디어 집값이 잡히나 싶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두 번 속습니까? 경제라는 게, 특히 부동산이라는 게 장관이 나와서 공급하겠습니다 외친다고 다음 날 바로 아파트가 뚝딱 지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오늘 저 지니쌤이 이 발표의 속살을 아주 낱낱이 파헤쳐서 이게 진짜 집값 안정의 치트키가 될지 아니면 그저 희망 고문의 연장선일지 한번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발표의 핵심은 입지입니다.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동안 정부가 신도시 만든다, 뭐 한다 하면서 저기 멀리 산속이나 인프라도 없는 곳에 집 짓겠다고 해서 욕 많이 먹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용산 국제업무지구, 캠프킴 부지, 과천 경마장 인근, 성남 판교역 라인업이 화려합니다. 이건 정부가 이제야 아, 사람들이 진짜 살고 싶어하는 곳은 서울 도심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는 증거예요. 특히 용산에 13,500호를 공급하겠다는 건 상징성이 엄청납니다. 대한민국 심장부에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안식처를 만들겠다니 명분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 판교 신도시 두 개를 합친 규모의 물량을 도심 곳곳에 배치하겠다는 전략. 입지 측면에서는 만점을 줘도 아깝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냉정해져야 합니다. 경제학의 기본은 수요와 공급이지만 부동산 시장에서는 공급의 시차라는 괴물이 버티고 있거든요. 오늘 발표를 자세히 뜯어보면 2027년 착공, 2029년 착공, 심지어 2030년 착공 목표라는 단어들이 보일 겁니다. 자, 착공이 2029년이면 입주는 언제일까요? 아무리 빨라도 2030년대 초반입니다. 지금 당장 집값이 올라서 잠이 안 오는 분들에게 7에서 8년만 기다리세요. 그때 용산에 집 지어드릴게요 라고 하면 그게 위로가 될까요? 시장은 심리에 민감합니다. 당장 공급되는 물량이 아니라 미래의 약속만으로는 현재의 뜨거운 열기를 식히기에 역부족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실행력입니다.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 부지들의 면면을 보면 만만한 곳이 하나도 없어요. 군부대 이전해야죠. 정보사 부지 정화해야죠. 태릉 CC는 세계유산 영향평가 받아야 하죠. 과천은 또 어떻습니까? 농림축산식품부, 국방부, 마사회랑 협의해야 합니다. 공무원들끼리 협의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게다가 해당 지역 주민들의 반발은 또 어떻게 잠재울 건가요? 우리 동네에 임대주택 들어오는 거 반대한다.
교통대책부터 세워라 라며 머리띠 두르고 나오기 시작하면 정부 계획은 1, 2년 늦어지는 건 일도 아닙니다. 정부는 불필요한 절차를 덜어내겠다고 호언장담하지만 대한민국 법과 행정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우리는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걸로 집값이 안정될까요? 라는 질문에 답을 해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심리적 저지선은 만들 수 있지만 당장의 하락을 이끌어내기엔 갈 길이 멀다입니다. 왜냐? 지금 집값을 올리는 건 단순히 공급 부족 때문만이 아니거든요. 금리 향방, 유동성 문제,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안 사면 영영 못 산다는 공포 수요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번 발표는 그 공포 수요를 일부 흡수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래, 7, 8년 뒤에 용산이나 과천에 좋은 물량 나오니까 청약 기다려보자 하는 대기 수요가 생기면 매수세가 좀 잦아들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된다는 가정하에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중간에 부지 확보 문제로 삐걱거리거나 착공이 연기된다는 뉴스 하나만 터져도 시장은 다시 요동칠 겁니다. 또한 6만 호라는 숫자가 많아 보이지만 서울과 수도권 전체의 갈증을 해소하기엔 여전히 한 모금의 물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건 단순히 벽돌집이 아니라 양질의 일자리와 인프라가 갖춰진 집이잖아요. 이번 발표에 포함된 노후청사 복합 개발이나 소규모 부지 활용은 분명 좋은 아이디어지만 대규모 단지가 주는 파급력에 비하면 한계가 명확합니다. 500호 1단호씩 쪼개서 공급하는 방식은 도심 재생 측면에서는 훌륭할지 몰라도 거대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바꾸기에는 힘이 좀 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이번 발표가 아무 의미 없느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정부가 공급 기조를 확실히 도심 공급 확대로 틀었다는 점, 그리고 관계부처가 합심해서 부지를 발굴했다는 점은 칭찬할 만합니다. 적어도 우리는 집 지을 땅이 없다는 핑계는 이제 못하게 됐으니까요. 특히 청년층에게 용산이나 판교 인근 같은 핵심지에 기회를 주겠다는 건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라는 측면에서 긍정적입니다. 돈 없고 배경 없는 청년들이 서울 한복판에서 미래를 꿈꿀 수 있게 하겠다는 그 취지만큼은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결국 집값 안정의 열쇠는 속도와 신뢰에 달려 있습니다. 정부가 오늘 발표한 로드맵대로 2027년부터 착착 착착공에 들어가고 실제로 건물이 올라가는 모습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시장은 반응할 겁니다. 아, 진짜로 집이 나오는구나 라는 확신이 들 때 비로소 투기 수요가 빠지고 실거주 중심의 안정된 시장이 형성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 예전처럼 검토 중이다, 협의가 늦어지고 있다는 핑계로 시간만 끌면 이번 발표는 그저 선거용 생색내기나 공허한 외침으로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지니쌤 스타일로 한마디 덧붙이자면 우리 똑똑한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발표를 보고 당장 와, 집값 떨어진다 하고 전세 계약 연장하거나 집 팔 생각부터 하시면 안 됩니다. 정부 발표는 항상 베스트 시나리오라는 걸 명심하세요. 실제 부동산 시장은 정부의 의지보다 훨씬 더 영악하고 복잡하게 돌아갑니다. 이번 공급 대책이 실제 매물로 나와서 여러분의 손에 열쇠가 쥐어질 때까지는 수많은 변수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공사비 상승으로 인한 분양가 변동, 정치권의 변화, 글로벌 경제 상황까지 우리가 체크해야 할 게 산더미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6만 호 공급 대책은 올바른 방향으로의 한 걸음임에는 분명합니다. 용산과 과천이라는 노른자 땅을 내놓은 건 정부로서도 큰 결단을 내린 거죠. 하지만 이게 당장 내일의 집값을 떨어뜨리는 마법 지팡이는 아닙니다. 공급의 시차와 실행의 불확실성이라는 숙제가 여전히 남아있으니까요. 우리는 정부가 약속을 지키는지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내년부터 착공하겠다는 그 약속, 진짜 지켜지는지 지니쌤이랑 같이 계속 감시해보자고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건 불확실성입니다. 이번 발표가 그 불확실성을 걷어내고 국민들에게 기다리면 좋은 집이 생긴다는 확실한 믿음을 줄 수 있을지, 아니면 또 한 번의 실망으로 남을지, 그 결과는 결국 정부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공급은 이제 지겹잖아요? 삽을 뜨고 건물을 올리는 그날까지 저 지니쌤도 여러분 곁에서 날카로운 분석 멈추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내 집 마련 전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긴 글 마칩니다. 여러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공부하면서 기회를 기다립시다. 시장은 결국 준비된 자의 편이니까요. 이상 지니쌤.